예, 안녕하십니까. 2023년 6월 20, 아니 7월이네. <laughs> 어느새 7월이라면서 제가 웃었습니다. 와, 어느새 7월입니다. 7월 6일 목요일이야. 목요일, 어느새 목요일입니다. 화염 속의 증인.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구워지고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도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디모데후서 4장 6절로 8절 말씀. 1415년 7월에 남독일 제국의 중심 도시였던 콘스탄츠를 방문했다고 상상해 봅시다. 여러분은 콘스탄츠 공의회 1414년부터 18년을 보기 위해 발 디딜 틈 없이 모인 인파와 맞닥뜨릴 것입니다. 콘스탄츠 공의회는 저마다 베드로의 정통 후계자라고 주장하던 교황 그레고리오 12세, 베네딕토 13세, 요한 23세 사이의 문제를 정리하고 교회 통치와 도덕적인 삶을 개혁하고 이설을 뿌리 뽑기 위해 개최되었습니다. 1415년 7월 1일, 7월 6일 오늘 날짜이죠. 토요일 이른 아침 프라하 대학의 유명한 교수인 얀 후스가 콘스탄츠 성당에서 의회 앞에 섰습니다. 그는 교회에서 파문됐고 범죄자 취급을 받은 사람이었습니다. 주교 6명이 그에게 모욕감을 주는 의식을 시작했습니다. 먼저 그들은 후스의 제의를 벗기고 머리를 밀고 악마의 그림과 함께 이교의 창시자라고 새겨진 모자를 그의 머리에 씌웠습니다. 그리고 그의 영혼을 악마에게 맡겼습니다. 후스는 호송대에 둘러싸인 채 콘스탄츠 거리를 걸으며 자신의 책이 광장에서 불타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처형장에 선 개혁자의 팔은 등 뒤로 결박됐고 목은 말뚝에 묶였습니다. 그의 몸 주위로 장작과 지푸라기가 수북이 쌓였습니다. 주장을 철회하면 목숨만은 살려주겠다고 그들이 제안했습니다. 그러나 내가 전한 복음을 굳게 믿으며 기쁨 가운데 죽음을 맞이하겠다고 후스는 말했습니다. 불꽃이 타올랐고 후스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여 저에게 자비를 베푸소서라며 두 번 찬양을 불렀습니다.
불길은 바람을 타고 후스의 얼굴을 덮었고 정적이 흘렀습니다. 그는 기도와 찬송 가운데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후스의 죽음은 보헤미아 전역을 뒤흔들었고 후스와 마르틴 루터의 종교개혁으로 이어졌습니다. 얀 후스는 구주를 배반하기보다 죽음을 택한 순교자의 정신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는 의의 면류관 디모데후서 4장 8절을 받을 것입니다. 우리도 그와 같은 정신을 품고 있습니까? 네, 예, 얀 후스의 순교를 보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 된 것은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요한복음 1장 3절로 4절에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빛의 생명의, 그 다음에 물의 모든, 하나님은 생명의 근원이시죠. 권능의 말씀으로 그분은 이 거대한 우주의 모든 생명을 지으셨습니다. 말씀으로 하늘을 지으시고 입김으로 모든 별을 만드시고 주님의 말씀으로 모든 것이 생기고 주님의 명령 한마디로 모든 것이, 예, 견고하게 제자리를 잡았습니다. 시편 33편 3편 6절 9절. 피조물인 인간은 생명을 창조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이미 존재하는 생명체의 유전자를 조작하는 그런 일들이 있어서 어제 아침 복제양 둘리 그 연구를 한 것을 이렇게 보았습니다. 하나님과 심히 보시기에 좋았던 그분의 창조를 유전자로 만들어서 유전자의 그 유전학을 하는 거죠. 놀라운 치료는 있지만 우리 놀라운 하나님의 창조를 멸시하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되겠죠. 우리가 하나님이 자기 형상을 따라 인간을 지으셨다는 그 사실을 우리가 명심하고 존중하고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받들고 그분의 피조물을 그분의 의도대로 우리가 배우고 또 편리한 세상에 사는 것을 감사하면서 하나님께 경배와 오로지 하나님께 찬송을 돌리는 저희가 또 오늘 하루 되기를 기도하는 아침이 되었습니다. 네, 여름방학 7월 6일 아침, 예, 제가 이제 넘어졌던 그 파란 멍이 거의 가시고 약간만 남아있네요. 여기도 약간 남아있어서 이제 조금 만져도 이제 아프지 않으니까 자꾸 이렇게 주물러집니다. 네, 그래요. 인간을 그렇게 세포가 분열돼서 몸에 많은 상처와 아픔이 있다 할지라도 2주일만 지나면 거의 아물고 멍도 가시고 그러네요. 지금 2주일 하고 한 며칠, 한 14, 2주일이 14일이니까 한 3, 4일 지나, 4, 5일 지났네요. 네. 그렇게 만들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네. 이 아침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고 인간처럼, 네, 어두운 뱃속에서, 여인의 뱃속에서 10달을 계시고, 40주죠. 딱 40주를 계시고, 네, 우리를 위하여 그분, 우리 하나님들의 아들, 아버지, 아들, 성령님의, 예, 그 계획에 따라 이 땅에 어두움 속에 물이 흐르는 그곳에서 빛이 있으라 하시고, 또 그 빛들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시고, 둘째 날은 그 물을 둘로 나눠서 가운데를 궁창으로 두시고 물과 물을 나누어서 채워, 우리가 엄마의 뱃속에 온도가 딱 맞듯이 이 지구를 아름답게 온도가 먼저 맞게 하셨네요. 빛과 열을, 네, 적당한 온도로 완전히 세팅을 하시고, 그 위에 땅이 드러나라 하셔서 땅 위에서 풀과 나무와 꽃들이 오게 하시고, 셋째 날은, 예, 셋째 날 그렇게 하시고, 둘째 날 물을 나눠서 위에서 땅이 드러나게 하시고, 셋째 날은 땅 위에, 예, 푸른, 예, 채소들, 꽃들, 나무들, 그 다음에 넷째 날 해달별을, 예, 만드셔서 사시와 징조, 시간의 흐름을, 예, 네 가지 계절이 있네요. 네, 그 다음에 징조를 이루시고, 그래서 그 징조에 의해서 우리 예수님이, 예, 우리가 또 앞으로 모든 될 일을 국가의 모든 지도자들이, 예, 왕들의 역사가 이루어지고, 그 왕들이 하나님이 하늘의 정부를 이루시는 기본이 사랑입니다. 그 사랑의 기본을 표현한 것이 인간이 알아듣지 못하니까 십계명으로 주신 거죠. 예.
네, 그것을 우리에게 주시고 하늘 정부를 이루시기 위한 그 법이 맞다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우리 인간 세상이 돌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잠시 우리에게 선과 악을 구별할 수 있는 이 땅의 역사 속에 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His story에 우리의 스토리가 쓰여져 가는 거죠. 그것에 우리는 날마다 승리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조처를 베푸신 게 하나님과 우리가 가까이 가고 그 다음에 하나님께 나아가서 오늘 하루를 우리의 역사를 감사와 기도로 아뢰 때 우리는 기뻐할 수 있고 또 그 기뻐하는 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리하여 이미 우리 아담과 하와가 자기의 선택에 따라 이 땅에서 살고 우리의 그 후손이 우리가 죄의 결과인 불법의 결과인 사망을 맞이하게 되는 거죠. 그 사망 속에 시간이 주어졌지만, 주어졌지만 슬픔과 아픔과 고통 속에 살아가는 이 땅을 하나님은 아시고 하나님께 구하고 찾고 두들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할 때 모든 것을 우리가 즐겁게 기쁘게 살 수 있도록 해주심하고 약속하셨으니 이 아침 어느새 이제 7월 6일이 7월달이 지나가 버렸어요. 근데 우리 아이들 여행 다 다녀오고 무사히 또 집 이사하고 그러고 이렇게 지나갔네요. 제가 거의 세 주일을 이 멍 때문에 눈이 아직도 약간 흐릿하긴 하지만 거의 다 눈 떠지고 맑아졌어요. 너무 감사해서 지금 이야기합니다. 이 감사하도록 만드신 하나님께 다시 한번 감사하며 이 아침 예수님께서 이루신 그 모든 일이 이제 십자가에서 죽음을 죽음으로 승리하시고 하나님의 자비와 은혜로 이제 부활하시고 부활하시면서 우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가셨다고 하늘로 가시고 사람의 손으로 만들지 않는 장막 하늘에 있는 진짜 성소의 지성소에서 대제사장으로서 우리의 <clears throat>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조사하시고 심판하셔서 이제 다 이루었다 하시고 하늘 만만 천사들과 함께 예, 동편 구름, 동쪽 구름 해가 뜨는 그곳이죠. 어떻게 보면 그곳에서 내려오시면서 내려오시기 바로 전에 예, 사탄이 이 땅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모양으로 가장을 하고 많은 사람들을 속이지만 예, 성경 말씀을 제대로 알고 하나님의 말씀을 항상 듣고 예, 예배 드리고 감사하고 찬양할 때 성령님께서 우리를 뜨이게 해주시고 마지막 시대에 모든 사람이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이 아는 그때 알게 될 수밖에 없죠. 공중에서 오시니까. 이 지상에서는 일부적이겠죠. 근데 우리 예수님은 모든 사람이 달을 쳐다보듯이 해를 쳐다보듯이 예, 오실 것입니다. 그때를 맞이하고 다시 오시기를 이 아침에 기도합니다. 예수님이 주고 가신 주기도문으로 이 땅의 치리자들과 방언과 민족들에게 관심이 많으신 우리 하나님 예수님께서 모든 지도자들에게 창조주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사랑으로 치리하시는 우리 하나님, 공간과 시간을 다루시는 우리 하나님께 마땅히 경배와 찬양과 찬송을 드리는 저희들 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clears throat> 예, 그리고 이 땅 주변의 지도자들, 교회의 지도자들, 또 학교의 선생님들, 우리 어린아이들을 올바로 똑바로 진실을 가지고 가르칠 수 있도록 역사 속의 거짓을 전부 드러내시고 하나님께서 진리를 이 땅에 드러낼 수 있는 땅들이 말한다고 하습니다. 땅 속에 묻혀있는 모든 유물들이 예, 고인들이 제단이었다는 것을 드러내듯이 하나님께 우리의 조상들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의 제단을 만들고 감사했다는 그것을 우리 후손들이 바라보고 따라할 수 있고 순종할 수 있기를. 그리고 이웃과 아침에 밖이 떠들썩해서 떠들고 막 삽으로 땅을 이렇게 두들기고 다녀서 왜 그런지 제가 이렇게 보았습니다. 아마 뭐 가스나 그런 것들을 할 때 구멍이 뚫리지 않는다고 두들기고 다닌 것 같기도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 이웃들과 일가와 친척과 친구들, 우리 소중한 가족들이 이 7월에 여름방학에 잘 있는 곳에서 몸을 쉬고 또 천연기를 통하여 하나님을 더 발견하고 감사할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기도합시다. 다행히 하나님께서 주신 주기도문을 우리가 기도할 수 있도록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 하루도 하나님 안에서 영광과 찬송 돌리며 우리 있는 최선의 일을 다 할 수 있기를 May God bless all of you. 아멘.